원하는 야구를 찾아볼 건데요. 조회수가 없으면 없었는 대로 많이 많이 협조 부탁드립니다. 자, 음, 일단은 야구공을 보여줄 건데요. 잠깐만요. 잠시만 기다리세요. 나와라. 음, 나와. 네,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잠깐만요.
누나 사이.
이 야구. 자, 문을 닫습니다.
왜?
잠깐 좀 어둡네요. 음, 어쨌든. 음, 음, 어쨌든. 자, 이걸 놨습니다. 자, 자, 됐어요? 자, 음, 좋습니다. 음, 음, 끄덕끄덕. 참, 잠시만 실례 좀. 자, 야구공이 달려 있습니다. 음, 브랜드는 브랜드는 이 제품이 중국에서 왔다고 합니다. 음. 자, 야구 다 쓰면 잠시만 기다리세요. 이번에는 이 크로우 딱지 요즘 좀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. 아니요, 난 크로우야. 네. 자, 이 딱지하고, 아, 근데 그 니타도 있습니다. 어, 근데 저는 니타를 사용하지 않겠습니다.
네 방 가서 잘래?
자, 전설입니다.
일로 와봐 너. 니 거기서 자.
왜?
여기서 자 오늘.
이 전설은 엄청난 전설입니다.
꺼. 그냥 그.